안녕하세요. 바둑사활 문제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. 현재 흑이 여기 두었습니다. 백차례입니다. 첫수는 여기입니다. 여기 둔다면 젖혀서, 여기 둔다면 여기를 두어서 나간다면 맞게 되고, 이때 단수를 칠 수가 없지요. 이렇게 해서 이 흑은 살 수가 없습니다. 백이 여기 두었을 때 만약에 여기 둔다면 여기를 두어서 나가면 맞게 되고, 역시 이 흑은 살 수가 없습니다. 첫 수는 여기입니다. 이번에는 흑이 내려 있었습니다. 이때 백이 여기를 두었어요. 그렇다면 흑 차례입니다. 흑 차례면 이 흑은 살 수가 있어야 됩니다. 첫 수는 어디겠습니까? 첫 수는 막아야 되겠죠. 이때 치중을 한다면 나가게 되고 막습니다. 이때 두 점을 따게 되는데요. 먹이칠 시간이 없습니다. 바로 단수기 때문에 연결할 때 여기를 두어서 이렇게 해서 이 흑은 살 수가 있습니다. 조금 전 문제하고 동일합니다. 흑이 여기 둔 수, 백이 여기 둔 수는 실수였어요. 여기 둬서 흑이 살아버렸지요. 그렇다면 이 문제에서 흑을 잡는 수는 어디겠습니까? 정답은 여기입니다. 여기 둔다면 여기를 두어서 나간다면 단수치고, 이렇게 해서 이 흑은 살 수가 없습니다. 여기 두었을 때 여기 둔다면 여기를 두었어. 여기 둔다면 단수를 쳐서 딴다면 여기를 두었어. 이렇게 해서 이 흑은 살 수가 없습니다. 첫 수는 여기입니다. 이 문제에서 흑이 여기 두었을 때 백이 여기 두고 흑이 여기 두었습니다. 그 다음에 백이 여기 두었지요. 이때 흑이 여기 두었습니다. 이때 백이 여기 두면 흑은 어디에 두어야 되겠습니까?
정답은 여기입니다. 여기 둔다면 여기를 두어서, 잇는다면 끊어서 따야 되겠지요. 먹여치고 단수 칠 때 잇는다면 바로 단수가 되지요. 따라서 여기를 잇을 수밖에 없을 때 이렇게 해서 이 흑은 살 수가 있습니다. 첫수는 여기입니다. 조금 전 문제와 동일합니다. 백이 여기 둔 수는 실수였어요. 흑이 살아버렸지요. 그렇다면 이 문제에서 흑을 잡는 수는 어디겠습니까? 정답은 여기입니다. 치중을 한다면 여기를 두어서, 여기를 둔다면 이어서 단수 치고 딸 때 먹여칩니다. 딸 때 이때 단수를 치지 못하지요. 바로 따버립니다. 이렇게 해서 이 흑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. 첫 수는 여기입니다. 이 문제에서 흑이 여기 뒀습니다. 백이 여기 두고 이때 흑이 여기 뒀어요. 백 차례입니다. 백은 어디에 둬야 되겠습니까? 백 차례라면 이 흑을 잡을 수 있어야 됩니다. 첫 수는 여기입니다. 여기 둔다면 여기를 두어서, 여기 둔다면 이어서, 여기 둔다면 여기를 두어서, 이렇게 해서 이 흑은 살 수가 없습니다. 조금 전 문제하고 동일합니다. 흑이 여기 둔 수는 실수였어요. 살 수가 없었습니다. 그렇다면 이 문제에서 흑을 살리는 수는 어디겠습니까? 정답은 여기가 아니고 여기입니다. 여기 둘 때 만약에 여기 둔다면 젖혀서 막을 때 먹여치고 단수를 치지 못하지요. 따라서 여기 두었을 때 흑은 여기를 두는 것이 아니고 여기를 두는 것이 아니고 여기를 두는 수가 좋습니다. 들어가야 되겠지요. 이때 있습니다. 먹여치고 단수 친다면 잊지를 못하지요. 바로 단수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 흑은 살 수가 있습니다. 정답은 여기가 정답입니다. 흑을 살리는 문제인데요. 첫 수는 여기가 아니고 여기입니다. 잇는다면 여기가 아니고 여기입니다. 여기 둘 때 여기 두어서 먹여치고 단수를 칩니다. 이렇게 해서 이 흑은 살 수가 있습니다. 여기 두었을 때 만약에 여기를 둔다면 여기를 끊어서 단수 칠 때 이때 단수를 칩니다. 딸 수밖에 없을 때 여기를 둬서 이렇게 해서 역시 이 흑은 살 수가 있습니다. 첫 수는 여기입니다. 이 문제에서 흑이 여기 흑과 여기 흑이 연결되어야 되는데요. 첫 수는 어디겠습니까? 첫 수는 건너붙여야 됩니다. 이때 백이 여기 두었습니다. 흑의 다음 수는 어디겠습니까? 첫 수는 여기입니다. 막아야 되겠죠. 이때 단수를 칩니다. 나갈 때 단수를 치고 이 한 점을 따게 되면 세 점을 따서 여기를 이으면 여기를 두어서 이렇게 해서 연결이 되죠. 정답은 여기입니다. 이번에는 여기 둘 수도 있어요. 여기도 가능합니다.
여기 둔다면 여기를 두어서 따라서 백도 딸 수밖에 없을 때 이때 여기를 둡니다. 나가면 단수 쳐서 이때 나갈 수는 없어요. 세점 단수니까 딸 수밖에 없을 때 이때 단수를 칩니다. 여기 둔다면 여기를 두어서 단수 치면 따게 되고 여기 둔다면 여기를 두어서 여기 둔다면 여기를 두어서 이렇게 해서 이 백을 잡으면서 연결이 되죠. 첫 수는 여기입니다. 이 원 문제에서 흑이 여기 두고 백이 여기 두었습니다. 이때 제쳤어요. 이때 백이 여기 둔다면 흑의 다음 수는 어디겠습니까? 꺼내야 되겠지요. 딸 때 끊습니다. 단수를 치면 이럴 때 따버린 뭐가 잘못됐지요? 여기 끊는 수가 잘못되었습니다. 여기를 끊는 것이 아니고 뿌리를 끊어야 됩니다. 딴다면 여기를 두어서 여기 둔다면 먹이치고 여기를 둡니다. 여기 둔다면 단수 쳐서 이렇게 해서 이 백을 잡을 수 있습니다. 여기 두었을 때 다른 수가 없지요. 여기를 끊는 수가 정수입니다. 여기가 아닙니다. 이번에는 단수 치지 않고 늘었습니다. 흑의 다음 수는 어디겠습니까? 이때는 여기를 막아야 됩니다.
여기 둔다면 뿌리를 끊어서 단수 치면 바로 단수가 되죠. 따더라도 이 한 점을 따게 되어서 정수는 여기입니다. 이때 여기를 둔다면 넘어가게 됩니다. 여기 막았을 때 백이 넘어가지 않고 여기 두었습니다. 흑의 다음 수는 어디겠습니까? 정답은 막아야 되겠지요. 물론 여기 두면 넘어갑니다. 이때 한 점을 단수 치면 연결합니다. 이때도 넘어가면 넘어가게 되죠. 연결하면 넘어가게 됩니다. 단수 치면 이때는 끊습니다. 나가면 맞게 되고 여기 둔다면 단수 치고 단수 쳐서 이렇게 해서 이 백을 잡으면서 연결이 됩니다. 첫 수는 여기입니다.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